네, 오늘의 첫 번째 투자 인사이트로 중소형 건설주와 관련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국토교통부가 주택 공급을 전담하는 주택공급 추진본부를 새롭게 출범시켰습니다. 이 주택공급 추진본부는 내년부터 그리고 2030년까지 5년 동안 수도권의 135만 가구를 착공하는 내용의 97 공급 대책을 이행하게 되는데요. 총 77명 규모로 택지 개발부터 도심 주택 공급, 그리고 재건축, 재개발까지 이렇게 주택 공급 정책을 종합적으로 관리를 하게 됩니다. 역의 불법 하도급 대응을 맡는 공정건설 지원과 그리고 지반 침하 예방 정책을 전담하는 지하 안전팀도 신설이 됐습니다. 국토부는 주택 공급 정책의 책임성과 실행성을 높이겠다고 밝혔는데요. 이렇게 정부가 주택 공급을 확대할 것이라는 기대감 속에서 오늘 시장에서는 중소형 건설주들이 큰 폭으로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중소형 건설주 같은 경우는 공공주택의 비중이 높기 때문인데요. 이 관련 종목들의 주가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태영건설 같은 경우는 현재 1.3%가량 오르면서 1,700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계룡건설은 2%, 한신공영은 3.6%가량 오르고 있습니다. 특히나 한신공영 같은 경우는 오늘 7거래일 만에 상승으로 전환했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동신건설과 일성건설 나란히 12%대의 급등세 보여주고 있는데요. 각각 19,000원 그리고 2,200원 선 지나가고 있습니다. 다음 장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부건설 같은 경우 현재 1.8%, HS화성 1.5%, 진흥기업 1.4%가량 오르고 있고요. 그리고 HLDNI는 2.6% 오르면서 2,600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오늘 특히나 이 건설 중소형 중에서 이 상지건설이 가장 큰 폭으로 올라주고 있는데요. 장 초반보다는 다소 상승폭이 줄어들기는 했지만 여전히 20%대의 급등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상지건설 12,000원 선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소형 건설주 가운데서 오늘 좀 더 특징적으로 살펴볼 만한 종목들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로 태영건설인데요. 최근에 부산 항만공사하고 공사계약을 맺었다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경상남도 창원시 진해구 연도 앞바다에 컨테이너 부두 그리고 서측 호안 등을 만드는 공사입니다. 태영건설의 이번 계약 금액 약 1,815억 원 수준으로요. 태영건설의 지난해 매출의 6.7%에 해당하는 수준입니다. 오늘 3거래일 연속으로 상승세 보여주면서 현재 1,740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일성건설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성건설 같은 경우는 오늘 정부의 주택 공급 소식과 함께 서울 재건축 소식까지도 이 모멘텀적으로 받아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서울 용산구 이촌 1구역의 재건축 정비 사업이 서울시에 제출이 되면서 사업이 본 궤도에 올랐습니다. 그러면서 이 일성건설의 정비사업 관련주로 주목이 받고 있는데요. 이 관련 모멘텀 받아가면서 현재 12.2%가량의 급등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2,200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이 다음 종목으로 동부건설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부건설 같은 경우는 올해 신규 수주 4조 원을 돌파를 하면서 창사 이래 최대 수주 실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중견 건설사 가운데서 최상위에 해당하는 수준이고요. 공공과 민간을 아우르는 균형 잡힌 수주 전략이 주효했습니다. 특히나 SK하이닉스 용인 캠퍼스 상생시설 공사를 추가적으로 수주를 하면서 이 반도체 산업시설에서의 수주 경쟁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오늘 3거래일 만에 상승으로 전환했고요. 현재 1.2% 오른 5,600원 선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중소형 건설주들의 주가 흐름 살펴봤는데요. 다만 중소형 건설주 같은 경우는 건설주 가운데서 시가총액 규모도 작고 또 최근에 단기간에 주가가 급등한 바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과열에 대한 우려도 적지 않다라는 점은 체크해 보셔야겠습니다.